피터스의 교육 개념 준거. 안녕하세요. 우리가 일상에서 교육이라는 말을 참 많이 사용하는데요. 과연 어떤 활동을 진정한 교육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영국의 교육 철학자 R.S. 피터스는 이 교육이라는 개념을 보다 명확하게 이해하기 위해 몇 가지 중요한 기준, 즉 준거를 제시했습니다. 오늘은 이 피터스의 교육 개념 준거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터스는 어떤 활동이 교육적인 활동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세 가지 기준을 모두 만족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바로 규범적 준거, 인지적 준거, 그리고 과정적 준거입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규범적 준거입니다. 규범적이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이 기준은 교육이 가치 있는 것, 바람직한 것을 지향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즉, 교육은 그 자체로 가치 있는 내용을 전달하고 이를 통해 학습자가 바람직한 정신 상태나 인격으로 발전하도록 이끄는 활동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단순히 어떤 기술을 가르치거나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교육 내용과 그 목적이 도덕적으로 정당하고 가치 있는 것이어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교육은 가치 중립적인 활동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인지적 준거입니다. 이 기준은 교육이 단순한 지식의 암기나 기능의 습득을 넘어 이해와 안목을 길러주는 것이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피터스는 교육을 통해 학습자가 지식을 습득할 뿐만 아니라 그 지식의 원리와 배경을 이해하고 다양한 지식들을 연결하여 세상을 바라보는 폭넓은 시각, 즉 지적 안목을 갖게 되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단편적인 정보를 아는 것을 넘어 왜 그런지, 그것이 다른 것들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아는 깊이 있는 이해가 수반되어야 진정한 교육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과정적 준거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의 과정, 즉 가르치고 배우는 방법 또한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이 기준은 교육의 방법이 도덕적으로 온당해야 하며 학습자의 자발성과 이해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도 강압적인 주입이나 세뇌와 같은 방식으로 전달된다면 그것은 진정한 교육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학습자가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며 배움의 과정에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존중하는 방법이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피터스는 교육이란 가치 있는 내용을 지적인 안목을 길러주는 방식으로 도덕적으로 온당한 과정을 통해 전달하는 활동이라고 정의한 셈입니다. 이 세 가지 준거를 통해 우리는 어떤 활동이 단순한 훈련이나 교화 혹은 정보 전달과 구분되는 진정한 교육인지 판단해 볼 수 있는 틀을 갖게 됩니다. 피터스의 이러한 교육 개념 분석은 교육의 본질을 이해하고 우리가 추구해야 할 교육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중요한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지금까지 피터스의 교육 개념 준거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